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예, 오늘 오전에 굉장히 뭐랄까 상큼하고 기분 좋은 뉴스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오전에 국민의힘에서 최고위원회가 열렸죠. 예, 그 자리에서 두 가지. 첫째는 이준석 대표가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동안 사실 우리 국민들, 유권자들 보기에 정말 불안할 정도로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 간의 뭐 머리끄댕이 싸움이라고나 할까요? 어떤 힘겨루기라고나 할까요? 하여튼 온갖 보면 험한 말들이 오고 가는 가운데 어쨌든 이준석 대표 총체적으로 어떤 국민과 당원께 사과했습니다. 이젠 윤석열 총장도 어쨌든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준석 씨 잘한 거 없습니다. 그러나 또 윤석열 총장, 윤석열 후보, 그 밑에 보면 특보라든지 뭐 등등등등등 여러 말들이 오고 갔던 부분에 대해서 쿨하게 사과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문재인 대통령 갖다가 뭐랄까 우습게 보고 왜 넌더리 진저리 처합니까? 사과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설사 어, 본인의 직접적 책임은 없다 할지라도 어, 총체적으로 국가원수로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 사과해야 되는데 절대 사과하지 않죠. 뭐 사과하는 게 이제 부끄러운 줄 아는 모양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후보 어쨌든 지금 어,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고, 그러다 보니까 거대한 매머드 캠프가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저런 잡음들 나왔던 것 또한 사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물론 직접적으로 윤석열 후보가 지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 휘하에 캠프 내에서 이런저런 말들이 나와서 서로가 이준석 대표와 그야말로 볼썽사나운 모습을 연출했다면은 이준석 대표가 먼저 사과한 마당에 윤석열 총장도 총체적으로 그동안 열흘 가까이 국민들을 갖다가 불안하게 만들었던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송구하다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또 윤석열 총장, 윤석열 후보를 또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죠. 야, 역시 큰 인물이구나 라는 시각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또, 어, 뉴스는 오늘 이준석 대표와 최고, 국민의힘 최고위원회는 선거관리위원장으로 정홍원 전 국무총리를 갖다가 내정 지명했습니다.
정홍원 총리 굉장히 뭐랄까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backdrop 뒷배경에 청와대로 가는 청신호 backdrop을 갖다 걸어, 걸었습니다. 정홍원 총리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이천십이 년 그 당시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그래도 공정하게 그 당시 총선 공천 관리를 갖다가 정홍원, 그땐 총리가 아니었죠. 정홍원 전 법무연수원장에게 일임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때 그 당시에 박근혜 비대위원장은 공천에 일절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홍원 당시 공심위원장, 부위원장에는 정종섭 서울대 법대 교수, 나중에 보면 뭐 저 박근혜 정부에서 장관, 행안부 장관 하게 됩니다만은 정종섭 의원, 그때는 의원이 아니었죠. 서울대 법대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그걸 총괄적으로 챙겼던 사람은 사무총장 권영세 의원입니다. 어쨌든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정치판에 보면은 이, 이 승리의 추억이 있는 사람과 패배의 추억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패배의 추억 있는 사람들은 뭘 해도 보면 일이 좀 꼬이더라고요. 근데 승리의 즐거운 기억과 즐거운 추억이 있는 사람은 뭘 해도 잘 되더라고요. 정홍원 총리. 예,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 출범하자마자, 어, 처음엔 김영준 씨가, 어, 총리로 내정되었습니다만 곧 낙마하게 되고, 어, 초대 국무총리로 정홍원 총리가 당시 박근혜 대통령과 호흡을 잘 맞췄죠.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태 이후 도덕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정홍원 국무총리 사의를 표명했습니다만은, 근데 문창극 씨다 뭐 또 누구다 해갖고 총리 지명자들이 두 차례 연거푸 낙마하는 통에 정홍원 총리는 그로부터도 한참 더 국무총리를 하게 됩니다. 또 그것도 보면 어떻게 보면 그런 상태에서 나름 국무총리로서 세월호 그 어수선한 사회 분위기를 갖다 안정감 있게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정홍원 총리 같은 경우는 천구백사십사 년생이죠. 그러니까 내일, 내일 모레 팔십이 다 되어갑니다. 그리고 김황식 전 국무총리하고 이제 사법고시 통된 나이는 네 살이 많죠. 어쨌든 이, 이 정홍원 총리 같은 경우 모르겠습니다. 뭐 집안 사정 때문에 진주 사범을 나오고 대학을 성균관대 야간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교사, 초등학교, 인왕초등학교에서 교사 생활하고 밤에는 고시 공부해갖고 대학 다니면서 고시 공부해서 사시가 된 분이죠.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별로 흔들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팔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 선거관리위원회가 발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 일, 다음 주 월화, 삼십 일, 삼십일 일 양일간에 걸쳐서 후보 등록이 있게 되고, 선거관리위원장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경선 전반을 갖다 관리하게 되죠. 오늘 보니까 이제 이준석 대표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천관리, 아, 공천이란다, 참. 선거관리, 선거관리위원장에게 모든 전권을 갖다가 일임하겠다. 그러니까 더 이상 뭐 괜히 보면은, 아, 뭐 섣불리 개입하려 했다는 그런 의심을 받으면서 이거 또 유승민 후보를 갖다가 대통령 후보로 만들려고 그렇게 꿍꿍이 이 속을 벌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쓸데없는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아마 정홍원 총리가, 정홍원 전 총리가 저 이번에 경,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경선을 관리하게 된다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선을 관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이 사실 뭐 이 사법 기수로 보아서도 뭐 홍준표라던가 윤석열, 윤석열, 홍준표 다 검사 출신이지만 정홍원 총리가 검찰에서 다 삭, 아주 한참 대선배죠. 그러니까 아마 그 보면 뭐 거칠기 짝이 없는 홍준표 의원조차도 뭐 정홍원 총리 앞에서는 감히 뭐랄까 뭐 경상도 말입니다만은 개아리를 튼다든가 어떤 그 권위에 도전하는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최재형 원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에, 사법 기수, 사시기수로도 한참 법조의 대선배가 정홍원 전 총리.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쩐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뭔가 조금 뭐 이준석 씨가 먼저 이제 사과를 갖다가 머리를 숙여, 머리 깊이 숙여서 사과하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뭔, 뭔 잘못했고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총체적으로 그동안 열흘 가까이 국민들에게 불안감을 주었고 좀 볼썽사나움을, 볼썽사나운 모습을 연출한 데 대해서 당 대표로서 깊이 머리 숙여 사과했습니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윤석열 전 총장도 고장난명 아니겠습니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이고 뭔가 뭐 모든 허물과 모든 책임을 이준석 대표에게 넘길 수는 없죠. 어쨌든 어, 유력한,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로서 또 가장 많은 지금 현역 의원들과 그 캠프를 구성하고 있는 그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와 같이 어떤 볼썽사나운 모습을 연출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 또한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는 보면 경선에 보다 겸허하고 겸손하게 임하겠다라고 사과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왜냐하니까 지금도 여전히 <clears throat> 보이게 안 보이게 반관계가 막 난무하고 있어요. 오늘 당장도 보니까 장제원 의원, 지금 뭐 종합상황실장이죠. 윤석열 캠프에. 장제원 의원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윤사모 대구지부, 그러니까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에 대구에 있는 사람들이, 대구지부 사람들이 국민의힘 대구시당 앞에서 뭐 이준석 대표의 이른바 사퇴를 촉구하는 뭐 demonstration, 데모를 하겠다 하는데 그거 절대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윤사모 중앙회장도 아, 그 사람들 우리 중앙에서는 그, 그와 같은 일에 대해서 동의한 적도, 그와 같은 일에 대해서 승낙한 적도 없다. 심지어는 지금 대구에서 그와 같은 어떤 윤석열과 이준석의 싸움을 더 부추기려는 그런 세력들은 과거 윤사모였으나 탈퇴한 사람도 있다라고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윤석열과 이준석을 계속 싸움 붙임으로써 결국 산이, 아니 배가 산으로 가도록 만들려는 저들의, 저들의, 저들의 어떤 흉계 내지는 그런 이간계, 반관계가 있을 수 있다라고 지금 윤사모 중앙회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새겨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윤석열 전 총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윤석열 전 총장 굉장히 뭐 대세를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잠시 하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케이에스오아이 한국사회여론연구소에서 저는 비교적 케이에스오아이, 물론 그 성향 자체는 조금 중도 좌파에 가깝습니다만은 쭉 보면 정례적으로 여론조사하고 나름 굉장히 보면 어느 정도 신뢰할 만한 그런 여론조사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지금까지 모든 여론조사 기관에서 최고치를 갖다가 보였던 것이 케이에스오아이가 유월 삼 주차 여론조사에서 삼십팔 퍼센트가 나왔을 때입니다. 근데 쭉쭉쭉쭉쭉 하더니 빠지다가 국민의힘 입당하고는 지금 거의 뭐 삼십 퍼센트 미만에서 이른바 횡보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한, 그러니까 어제 그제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조사에 오늘 오전에 발표한 걸 보더라도 윤석열이 이십구 점 팔, 이재명이 이십육 점 팔, 삼 퍼센트포인트, 즉 오차 범위 내에서 지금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저는 이 윤석열 전 총장 입장에서 보면 사실 유월 세 주, 삼 주차에 삼십팔 퍼센트가 거의 십 퍼센트포인트 빠진 그런 상태로 횡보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경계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윤석열 전 총장과 윤석열 캠프 네 사람들이 일종의 대세론, 시간만 가면 청와대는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다가는 과거 이천이 년에 이회창 총재 꼴락이 딱 십상입니다. 이회창 총재 거의 사 년 반을 사 년, 정확히 사 년 반이 뭡니까? 거의 사 년 십 개월을 갖다가 사실상 여의도의 대통령이었죠. 어떻게 이천이 년에 당시 노무현 후보가 죽을 수는 통해 정몽준 후보가 튀어나오기 전까지 먹은 이회창은 이제 시간만 가면 청와대 입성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회창 총재 주변에 이른바 측근들, 참모들이 이른바 대세론에 깜빡, 대세론에 깜빡 묻혀서 오만방자해졌던 겁니다. 주변 사람들 접근 차단하고 언론 우습게 알고 어, 그러다가 어 하다가 대선 한 달 반 놔두면서 판세가 뒤집어졌, 뒤집어졌고 대선 한 달채 안 남겨놓은 상태에서 노무현 후보, 정몽준 후보 후보 단일화하면서 게임이 끝난 거죠. 이, 지금 윤석열, 어, 다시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윤석열 지금, 어, 캠프에서도 조금 긴장해야 될 것이 이런 게 있습니다. 여론조사 이제 전체 여야를 통틀어서 <clears throat> 후보들 이제 지지도를 묻는 게 있고, 자, 보수 후보 진영에서 또 범보수, 범진보에서 이렇게 이렇게 따로 물어봤습니다. 범보수에서 일 등은 뭐 여전히 윤석열입니다만은 전체 지지율 이십구 점 팔인데 보수 진영에서의 이른바 보수 후보 적합도는 이십팔 점 사로 조금 못 미치고 이 등이 홍준표 후보입니다. 이십 점 오입니다. 그 다음에 유승민이 십 점 삼, 최재형이 오 점 구, 안철수가 삼 점 사, 뭐 이런 트렌드가 있는데 홍준표 후보가 드디어 이제 이십 대에 올라선 겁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 갈 길이 멀고도 멉니다. 지금 당장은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이미지에 사-, 사실 현혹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미지만 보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지난 일 년 반 동안 조국과 싸웠고 문재인과 싸웠고 추미애와 싸웠고 마지막에 박범계와 싸우면서 용기 있게 올 삼월 사일 검찰총장직을 때려치우고 나왔던 윤석열. 그리고 그동안 백 일 동안은 백 일 동안은 내가 마치 동굴 속 곰마냥 이른바 침묵 모드로 가겠다라고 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부친, 구순의 부친을 모시고 나와서 사전투표한다든가 어떤 결정적 순간에 메시지를 냈던 윤석열. 뭐 그런 부분에 우리는 이미지, 이미지, 지금 윤석열이라는 좋은 이미지만 갖고 있었다가 윤석열이 드디어는 유월 이십구일 출사표를 던지면서 그 후에 계속 유월 이십구일에 벌써 이제 두 달이 다 돼가지고 움직이면서 계속 그동안 많은 말할 때마다 굉장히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뭐 대구에 가서 대구 밀란 이야기라던가, 그다음에 뭐 백이십 시간 노동 뭐, 뭐 이런 문제, 그다음에 뭐, 뭐 건, 뭐, 뭐 건강한 뭐 페미니즘이라고 그랬나요? 뭐, 뭐 그런 이야기들, 뭐 그런 또 뭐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유출 없었다. 이게 좀 말실수하면서 뭐 그동안 일종의 우리가 백 미터 미인이라고 그러죠. 먼 발치에서 봤을 때 아름다움, 현혹되었던 윤석열을 가까이 보면 볼수록 아, 이 양반이 과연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팔 퍼센트의 윤석열이 이십구, 이십팔의 윤석열이 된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삼십 일, 삼십일 일 후보 등록하고 이제 구월 십오일 일 차 컷오프, 시월 팔일 이 차 컷오프, 그 다음에 십일월 구일 최종 결선인데요. 그 사이에 대략 스무 차례가량의 토론회가 있게 됩니다. 내일 모레 이십오일은 이제 비전 발표회니까 뭐 이거야 뭐 자기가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니까 뭐 다 그럴듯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문제는 이제 후보 간 열다, 지금 현재 열세 명에서 여덟 명으로 압축되고 여덟 명이 또 치열한 토론을 벌여가면서 네 명으로 압축되고 네 명이 그야말로 죽기 살기로 한 달가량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한 달가량 죽기 살기로 토론을 벌이는 가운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총장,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홍준표 후보의 이야기들을 혹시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동안 검찰 사무에 몰입, 몰입해 있다 보니 조직 관리는 잘하는데 과연 우리 평균적 상식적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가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검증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서 저는 굉장히 출렁일 가능성이 있고 십일월 구일 꼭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선출된다는 보장도 없죠. 또 그렇게 됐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안철수, 뭐 김동연과의 또 단일화 문제 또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윤석열 총장 오늘 참 기회입니다. 이 이준석 대표가 마침 이 사과하지 않았어요? 뭐 그 사과가 뭐 부족한 사과니 뭐 사과가 뭐 뭐 뭐 무슨 사과니 이런 어떻게 보면 군더더기 그 이 토 달지 마십시다. 어쨌든 제일 야당 수권을 지향하고 있는 제일 야당의 당 대표가 쿨하게 총체적으로 사과했으면 사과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앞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흔한 예로 부부싸움을 해도 혼자 싸우는 거 아니잖아요. 부부가 다 이런 쌍방에 뭔가 다 허물이 있었고 쌍방에 책임이 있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 직접적 본인이 뭐 머리 끄댕이 싸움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캠프와 또 이준석 대표 이준석, 이준석 대표 측과 볼썽사나운 모습 연출한 부분에 대해서는 쿨하게 한번 사과해 보십시오. 아마 국민과 유권자들 또 당원들이 이야, 윤석열 저런 멋진 사나이다운 면도 있었네. 쿨하게 사나이답게 털건 토네 앙금 남기지 않네 라고 좋은 평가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